이제이쿡과 손정옥 언양불고기의 만남, 신제품 손정옥 돼지불고기가 출시되었습니다. 누적 판매 수량 50만 팩, 리뷰 평점 4.9점. 그동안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셨고 제가 꾸준히 소개드렸던 손정옥 언양불고기의 돼지불고기 버전이 출시되었어요. 최상급 원육 퀄리티와 타협하지 않으면서도 더 많은 분들이 손원불을 접할 방법을 밤낮으로 고민하다 지난 1년간의 설득 끝에 출시한 스페셜 오더 제품 손정옥 돼지불고기가 더 특별한 이유 5가지. 첫 번째, 오직 100% 국산 한돈 냉장육의 황금 비율. 보통 돼지불고기는 대부분 앞다리살로 만드는데 손정옥 대불에는 전지, 목살, 삼겹살 등의 최적의 비율로 가장 최상의 돼지불고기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두 번째, 생고기처럼 보이지만 돼지고기에 최적화된 비법 양념으로 간장 베이스라 아이 어른, 남녀노소 다 좋아할 메뉴예요. 세 번째, 야채 국물 포함 무게가 아닌 오직 원육만 500g 한 팩 구성으로 양이 넉넉해요. 네 번째, 한 팩 가격으로 두 팩을 만날 수 있는 혜자스러운 가격. 다섯 번째, 1년에 단 한 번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돼지불고기. 이유님들께 가장 먼저 소개해요. 지난 1년간 준비한 손정옥 돼지불고기 10월 22일 다음 주 수요일 오전 10시 최초로 소개드릴게요.